안녕하십니까. 이엔아이 영어학원 Emily Teacher입니다. 리딩 파워 구문편 강의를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칠십오 쪽 사 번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The terms. 자, 용어들인데요. We use. 용어는 용어들인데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들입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요. 자, 여기가 주어예요. In talking about time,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들은요. 자, 예를 들면 budgeting, 이렇게 예산 세우기, 예산 세우기, investing, 투자하는 거, 투자하기, and allocating, 할당하기, and wasting, 소비하는 것, 것들은요. Are borrowed, 빌려왔습니다. 자, 뭐로부터 빌려왔냐면요. 언어로부터요. Of finance, 재정의 언어로부터 빌려왔죠. 여러분, 요런 거에서요. 주어가 선생님이 분명히 terms라고 했잖아요. 용어들이죠. 용어들. 네, 용어들인데요. 여기가 주어고요. 그 다음 동사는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은요. 가로로 묶으시면 주어 동사를 찾기가 굉장히 수월하죠? 눈에 잘 보이시죠? 자, 그러면요. 자, consequently, 결과적으로는요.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주장합니다. 자, that 이하를 주장하는데요. 이 that은 목적어 절이죠. 그래서 이 문법은요. 자, 오케이죠? 이 문법은 잘 맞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오케이. 틀린 문법이 아니죠. 이 문제 자체가 어법 틀리는 거 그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오케이고요. That 이하의 주어가 our attitude죠. 시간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요. 자, is colored. 자, 영향을 받습니다. 시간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영향을 받아요. 자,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냐면요. 우리의 뭐뭐에 의해서죠. 우리의 특정한 자본주의 heritage 하니까 자본주의의 유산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그 강의를 올리면서 여러 번 여러분에게 이제 그 단어를 하나씩 얘기하잖아요. 근데 선생님 말 저기 필기를 못 해주는 거는 그 단어를 듣고 선생님이 필기를 못 했지만 모르면 여러분 교재나 공부하는 공책에 적으셔야 되겠죠. 네, it is true. 그것은 사실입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it은 가주어죠. 네, 뭐가 사실이냐면요. 이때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The maxim 하니까 그 격언은요. 자, 격언이요. That 이하의 주어죠. 어떤 격언이냐면요. 돈이 time is money, 돈이 시간이라는 격언은요. Was 이었습니다. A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건데요. 누가 가장 좋아하셨던 거냐면요.
That greatest apologist of capitalism, Benjamin Franklin. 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자본주의의 오케이, 어, greatest apologist 옹호자입니다. 훌륭한 옹호자였던 벤자민 프랭클린, 프랭클린이라는 분의 어떤 가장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요, the equation of the two terms, 이 두 용어의 오케이, 동일시하는 것. 자, equation이 동일시하는 것이라는 것하고요. 뒤에 보면 이제 단어장에 방정식이라고도 나왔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서 동일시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볼게요. The two terms, the, the equation of the two terms. 두 용어들의 동일시하는 것은요. 자, the equation이 주어니까 is입니다. Certainly, 이거 certainly 확실하게라는 부사죠. 자, 그 확실하게 much older, 더 오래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가 부사고 뒤에 much older는 형용사잖아요. 그쵸? 그래서 형용사 앞에 부사가 꾸며주는 이 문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오케이입니다. 자, 오케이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자, and를 중심으로, 자, and를 중심으로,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and가 나오면 이렇게 세모로 한번 표시를 해보세요. 병렬 구조가 걸리잖아요. 그래서 and를 중심으로, 자, 그 is and is rooted 이렇게 병렬 구조가 있죠. 자, 그리고 뿌리가 되어집니다. 자, 어디에 뿌리가 되어진 거냐면요. In the common human experience. 흔한 인간의 경험 안에 뿌리가 되어진 거죠. 자, 그러나 이 두 용어들의 어떤 동일시하는 것은요. 자, 분명하게 훨씬 더 오래되었, 오래되어 있고요. 흔한 인간의 경험 속에서 뿌리가 되어진 겁니다. 자, 뭐보다는요. In our, rather than in our culture alone. 우리의 문화의 어떤 우리 문화의 에만 있는 것보다는요. 자, in fact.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it could be argued 하니까 그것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장되어 있다는 거죠. 자, it이라는 것은 오케이, 주장되는 대상이므로 자, could be 피피가 잘 수동태로, 자, be 피피가 수동태로 잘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법도 사실상 오케이입니다. 자, 오케이.
자, 오케이. 당연히 이때 it은 무슨 주어입니까? 가주어겠죠. 그것은 오케이, 주장되어집니다. that 이하는 이쪽이 진주어죠. 자, money라는 것은요. It is money. 그것은 돈인데요. 자, 이 돈은요. 가치를 얻죠. 그것의 어떤 어, 그, 그, 그것의 가치를 얻죠. 뭐로부터요? 시간으로부터. 여러분, 학생 여러분, 여기 지금 여러분 이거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것은 돈인데요. 시간으로부터 가치를 얻는 게 돈입니다. 자, rather than 세모 쳐볼까요? 오히려 뭐보다는요. The other way around. 오케이, the other way around는요. 그 반대로라는 뜻이거든요. 반대로 아니면 거꾸로라는 거죠. 거, 거꾸로. 거꾸로 반대라기보다는요. 시간으로부터 그것을 얻는 것이 바로 돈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약간 부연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rather than 그 뒤에 문장이 반대로기보다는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부연 설명을 하자면요. 자, 돈으로부터 돈으로부터 어떤 가치를 예를 들어서 얻는 것이 시간이기보다는, 돈으로부터 가치를 얻는 게 시간이기보다는요. 자, 오히려 시간으로부터 뭐를 얻는 거예요? 시간으로부터 시간으로부터 가치를 얻어서 가치를 얻는 것이 바로 돈이라는 거예요. 돈. 이해하셨습니까? 선생님은 이런 표현이 여러분한테 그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요. Money is 돈이라는 것은요. 간단하게 오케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사용되는요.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피피 형용사 역할 counter 하니까 이렇게 계산기입니다. 자, 뭐를 위해서요? For measuring, 측정을 위해서요. 시간의 측정을 위해서요. 그런데요. 자, 여기 문법이 지금 틀렸습니다. 사 번이 틀린 건데요. 왜냐하면 자, 시간은 시간인데 오케이, 투자된 시간입니다. 이거 피피의 형용사 역할이에요. 그래서 투자된 시간입니다. In doing on making something, 무엇인가를 만드는 것을 하는 것에서 투자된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계산기라는 게 바로 돈입니다.
자, 그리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는요. 자, 소중히 합니다. 가치를 매긴다는 거죠. 돈을요. 자, 왜냐면요. To a certain extent, 어느 정도까지는요. 이 그것은요. 이렇게 liberate, 자유롭게 해줍니다. 자유롭게 하다. 자, 누구를 자유롭게 해주면요. 우리를요. 뭐로부터요? From the constraints, 제약들로부터요. 자, 삶의 제약들로부터요. 자, 뭐를 하면서요? By making, 만들므로써 그것을. 자, 여러분 앞에서 제가 설명하죠. 오가의 주된 문법은요. 가짜 목적어잖아요. 아, 아 저기 사과 앞에 부분에서 나왔었죠. 가짜 목적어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앞에 강의에서요. 이게 지금 가목적어입니다. 그리고요. 이것이 진목적어예요. 자, 다시 하자면요. 자, 어느 정도까지는요. To a certain extent, 어느 정도까지는요. 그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죠. 어떻게? 인생의 제약들로부터요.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므로써. 자, 뭘 가능하게 만드냐면요. 자, 그것을 하도록 자유시간을 갖는 거죠. 자유시간을 갖는 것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인생, 인생의 제약들로부터 우리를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자, 자유롭게 해준다는 거죠. What we want, 우리가 원하는 것을이죠. 자, 강의 끝부분에서 선생님이 몇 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what we want, 우리가 원하는 것을 그것 안에서. 이때 it은요, life예요, life. 여러분 글씨 조금 지워져도 보이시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인생 안에서 하도록, 오케이, 자유 시간을 갖는 것을 가능하게 함으로써죠. 그러면 요 to do는요, 앞에 있는 free time을 꾸며주는 자, to부정사입니다. to부정사의 네, 형용사 역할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선생님이 어, 여기에서도요. 어, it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무엇을 나타낼까요? Money를 나타내겠죠. 여러분, 여기 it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분 it을 꼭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